네, 안녕하세요. 기마치즈입니다. 오늘 영상은 뭐 광부가 돼서 뭐 하는 것 같은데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다 두면 돈이 이렇게 추가되게 돼요. 약간 극한 직업? 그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 이렇게. 자, 여기 보다시피 여기에 시간이 돼 있어요. 시간 안에 이걸 모두 다 안 캐도 돼요. 다 안 캐도 되고 그냥 돈만 많이 벌면 되죠. 그렇죠. 우선 보이는 것만부터 캐겠습니다. 네. 저 얼마죠? 80. 이렇게 맞네요. 여기 저기도 있네요. 아직 시간은 넉넉합니다. 자. 네, 이렇게 해서 또 다음으로 왔네요. 다이너마이트 줬니? 아닌데. 자, 이거 캐고 어디 보자. 오케이. 자, 이런 검은 색깔은 좀 많이 두들겨야지 캐집니다. 이거는 보통, 네, 이거는 금방 깨지죠. 여기 있네요. 오케이. 여기로 가보죠. 야, 시간이 없어. 이것만, 이것만. 오케이. 아, 좋았어. 아이고. 네, 왔네요. 네, 이렇게 돈이 들어오게 되죠. 네, 지금 돈이 총 270달러? 네, 어쨌든 여기서 뭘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요거 두 개는 DLC라서 살 수는 없어요. 아쉽게도. 전 이거는 꼭 필요합니다. 이거 꼭 사야 되고, 이것도 꼭 사야 돼요. 이것도 있으면 좋죠. 오케이. 자, 가봅시다.
자, 어디 보자. 어디가 제일 많을 거야. 여기다. 오케이. 이렇게 다이너마이트는 매우 중요합니다. 금방금방 캘 수 있고 빠르게 돈도 벌 수 있어요. 정말 쉽죠. 다음, 있지 않았나? 여기 있는가? 여기다. 네. 아, 여기도 있었는데. 아, 다이아몬드. 어? 어? 나이스. 자, 그 다음. 어디 많은 데가 저쪽이네요. 그러면 이거 하나 갖고. 자, 오케이. 좋습니다. 저쪽이네요. 오, 많어, 많어. 저기도 많네요. 이야. 빠르게, 빠르게. 저기도 있고. 오케이. 자, 시간은 아직 넉넉합니다. 돈 많이 들어오네요. 좋습니다. 좋아요. 여기까지만. 오케이. 다음 내려가죠. 마지막 단계. 여기서는 딱히 이거 그리고 여기. 다시 돌아왔네. 어우, 깜짝이야. 그 다음 여기. 오케이. 근데 진짜 시간 때우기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시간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무서운 것도 없고 이렇게 막 엄청 재밌는 것도 없는데 그냥 멍 때리는 게임? 그 정도?
돈 얼마 들었죠? 와우, 돈 많이 생겼네. 아, 근데 여기 DLC가 너무 많이 차지해서 그게 좀 아쉬워요. 그럼 바로 가죠. 먼저 자, 놓고 또 한번 좋습니다. 집어넣읍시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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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이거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있죠? 이거를 네모나게 자르면 돼요. 그러면 유물이 생겼죠? 오, 오, 한 30? 30 정도 추가됐네요. 여기도 있네요. 오, 이건 꽤, 아, 똑같네요. 자, 넣고. 오, 엄청 많아. 자, 하나 더 있죠. 네. 자, 이렇게 봅시다. 여기도 많죠? 네, 이제 다 집어넣읍시다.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거 말고, 저기요. 다시 나와주세요. 예. 안 돼! 아, 나머지는 떨어졌네요. 네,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더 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단점이, 예, 움직이다 보니까 선이 꼬일 수가 있어요. 조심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게임 무료니까 다운받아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빠이빠이!